제18회 상주시 국화전시회가 2019년 10월 22일부터 11월 22일까지 상주시농업기술센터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제가 국화 전시해 놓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터널입니다. 터널 입구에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벌써 18회째라고 합니다. 국화전시회가 상주시 농업기술센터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넘어갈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국화뿐만 아니고 전시해 놓은, 소나무 밑에 전시해 놓은 거, 화분에 담아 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이쁘게 만들어 놓은 놈들. 국화 종류가 대단히 많은가 봅니다. 요게 이제 국화가 많이 피어 있는 것, 또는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밤에는 전기를 켜는 모양입니다. 전기 위험이라고 써놨는 거 보니까 이렇게 전시를 해가지고 꽃이 저번에는 많이 안 폈었는데 이제는 많이 폈습니다.
이렇게 전시해 놓은 것도 있습니다.
예, 오늘은 상주시농업기술센터에서 전시 중인 국화를 보여드렸습니다. 10월 22일부터 시작해 가지고 11월 22일까지 전시를 한다고 하니 시간 나시는 분들은 오셔서 마음껏 국화에 향에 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